네, 뉴저지 장로교회 김현주 성도입니다. 세례를 준비하면서 짧은 간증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한국에서 도서관에 근무하는 공무원으로 일하였습니다. 일요일은 출근하는 도서관의 특성상 교회는 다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언니와 사촌들이 모두 교회를 다녀 퇴직하면 나도 교회를 가겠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정년 퇴직 후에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해 2022년 7월 미국으로 왔고 우리 은혜구역 구역장님과 같은 집에 살게 되면서 장로교회를 가면 예배가 끝난 후에 빵과 과일을 준다더라 이런 말을 듣고 머핀과 귤에 눈이 어두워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구역장님은 미국에 와서 처음 알게 되었는데 저를 교회로 인도하셨을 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좋은 말씀과 따뜻한 격려를 많이 해주시고 항상 저를 챙겨주십니다. 주일을 빠지지 않고 2022년 9월부터 교회를 다녔는데 23년 2월에 새신자로 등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4월 2일부터 세 차례 새신자 교육을 받았습니다. 퇴직하면 교회로 가겠다고 한 말처럼 교회에 다니게 되어 평소 말한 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별한 일이 없는 한 교회를 갔다가 다른 일을 하러 갑니다. 물론 아직은 목사님의 설교를 자장가 삼아 잠을 잘 때도 있고 자다가 손에 들고 있던 주보를 떨어뜨려 그 소리에 놀라 깬 적도 여러 번 있지만 일요일은 교회 가는 것을 첫 번째로 하고 있습니다. 매번 챙겨주시는 구역장님 덕분에 교회도 빠지지 않고 또 영어 공부하라고 주신 오늘의 양식을 2023년 2월부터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읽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읽고 책을 덮었는데 지금은 읽고 기도까지 하고 하는데 제가 원하는 기도를 하나님은 한 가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초신자의 기도를 꼭 들어주신다는 게 제 기도에 대한 응답이라고 생각하고 고맙고 또 고마운 마음입니다.
요즘은 아침 성경을 읽는 것뿐만 아니라 길을 가다가 집에 누워있을 때도 항상 기도하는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알게 되면서 예수님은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으며 내 기도를 하나님께 들려드리는 분이라 생각하고 예수님을 알게 되어 참 기쁩니다. 살면서 항상 좋은 일만 일어나지는 않겠지만 하나님께 맡기고 신뢰한다면 하나님도 내 안에 역사하셔서 꼭 필요한 최선의 일을 행하시리라 믿습니다. 세례 교육을 신청하고 교육 첫날 세례 신청자가 저 혼자라는 말을 듣고 목사님과 1대1로 교육받는 것에 대해 너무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구역분들과 알고 계신 권사님들께서 이 또한 영광스럽고 스페셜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혼자 온 것처럼 혼자 세례받는 것에 대한 부담감을 내려놓고 세례교육에 집중하였습니다. 아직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이 서로 엉겨 이상하게 <laughs> 외우고 있지만 앞으로 똑바로 외우게 되리라 믿습니다. 저와 같이 4월 달에 새신자 교육을 받은 성도 여러분, 빨리 세례를 받기 바랍니다. 저는 세례를 받고 나면 내 온 힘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예배를 드리고 목사님의 설교 시간에도 잠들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은 제가 상상하는 이상으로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저를 사랑해 주시고 저와 함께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진심으로 신자가 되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짧은 간증을 마칩니다. 아멘.
오늘 세례를 받으시면 절대 주무시지 않도록 물을 쏟아 붓겠습니다. 무릎 꿇어주시고요. 김현주 성도님은 4주간의 세례 교육과 세례 문답을 성공적으로 성실히 잘 마치셨습니다. 그 참된 신앙 고백을 이미 다 하셨기에 이 시간 제가 세례를 베풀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종된 나 김도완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김현주 하나님의 딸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노라. 아멘. 네, 일어서셔도 되고요. 이제 선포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나 김도완은 김현주 성도가 해외 한인 장로회 뉴저지 장로교회 세례교인됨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생명을 주시는 선하신 아버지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을 고백하고 일생도록 주님만 섬기기로 결단하는 주님의 딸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이 딸의 신앙 고백이 참되고 영원한 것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일생토록 주님의 은혜로우신 인도 아래에서만 살아가도록 돌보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에는 우리와 한 몸, 그리스도의 한 몸 지체된 김현주 성도를 <coughs> 축복하는 찬양의 시간 갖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감사합니다. 우리와 한 몸 한 가족이 된 김현주 성도님을 따뜻하게 환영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건너편에서 제가 식사를 쏘겠습니다. 꼭 그냥 가지 마시고 드시고 제 이름 대고 가시길 바랍니다. 사도행전 15장 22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의 말씀입니다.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